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중력을 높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 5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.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줘요. 두 번째는 견과류와 씨앗류입니다. 특히 호두와 아몬드는 뇌 건강을 위한 오메가-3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. 세 번째는 녹차입니다. 녹차에 포함된 카페인과 아미노산인 테아닌이 집중력을 길러준답니다. 네 번째는 생선, 특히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 푸른 생선인데요. 이 생선들은 뇌 활동을 돕는 오메가-3 지방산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. 마지막으로 다크 초콜릿입니다. 다크 초콜릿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와 소량의 카페인이 뇌를 자극해 활력을 불어넣습니다. 이 5가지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면 집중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건강한 식단으로 똑똑한 하루 보내세요.